헤어의 완성은 머릿결이죠. 두피까지 생각하는 휴에코 샴푸.
안녕하세요. 라본헤어 모토리입니다. 라본헤어는 붙임머리 고객님들이 진짜 많은 편입니다. 하루에도 10명 정도를 붙이는데요. 이게 3개월 후 다시 리터치로 되돌아오다 보니 거의 밥만 먹고 땋기붙임머리만 하고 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고객님 또한 땋기붙임머리 리터치입니다. 리터치는 모두 제거를 한 뒤에 케어를 통해 피스를 다시 정돈하여 다시 붙여드리는 작업입니다. 붙이기 전에는 고객님의 두피 상태부터 모발의 건강도를 체크해서 혹여나 문제가 되는 부분이 있는지 그 자리에서 바로 케어를 해드리고 있는데요. 라본헤어는 사후관리 애프터 서비스까지 철저하게 해드리고 있습니다. 붙임머리 리터치 소요시간은 평균적으로 2시간 정도가 소요되는데요. 이는 제거하는 비용이 추가되기 때문에 처음 붙이는 분들이 1시간 안에 끝나는 것에 반해 1시간이 더 추가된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많은 분들이 긴 머리가 되다가 다시 제거를 하고 나면 어색해 하는데요. 그만큼 긴 머리였을 때 더 풍성하고 예쁜 모습에 익숙해진 탓일 것 같아요. 그래서 대부분의 고객님들이 땋기붙임머리 후 80% 이상이 리터치를 바로 받는 편이시고 15% 정도는 제거 후 한두 달 정도 있다가 붙이겠다는 분들이며 나머지 5%는 제거를 하는 분들입니다. 이는 라본헤어가 25년간 붙임머리를 해온 통계치인데요. 그만큼 리터치율이 높다는 건 피스의 퀄리티부터 라본헤어 기술력이 좋다는 반증이기도 합니다. 피스의 건강도는 인모 중에서도 천연인모, 자연모, 천연생모 등 다양한 인모 등급이 존재하는데 라본헤어는 가장 등급이 높은 천연생모만을 고집하여 사용하고 있습니다. 비록 피스 가격이 높아 이윤은 적게 남겠지만 반대로 리터치 고객님들이 많다 보니 결과적으로 더 큰 이윤이 남는데요. 생각해보면 한 번 붙이고 제거하는 것보다야 계속해서 6개월, 1년, 2년까지 유지하는 게 훨씬 이득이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붙임머리 후 편하게 관리하려면 일단 무게감이 가벼워야 합니다. 무겁다는 건 그만큼 목도 아프고 두피에도 무리가 가는데요. 라본헤어는 이 매듭 방식에 있어서 특허를 6개나 받은 상태로 다른 곳보다 매듭이 작고 가벼운 것이 가장 큰 장점 중 하나입니다. 붙임머리 리터치 후에는 또 어떻게 변하셨는지 지금부터 소개해드릴 건데요. 라본헤어 후기의 꽃이라 할 수 있는 마음껏 예쁜 척 하세요 코너입니다. 지금까지 라본헤어 모토리였고요. 오늘도 영상을 클릭하여 시청해주신 모든 분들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궁금한 점은 언제든지 댓글로 남겨주세요. 감사합니다. 붙임머리 리터치 과정이 끝이 났습니다. 기존에 이제 모발 같은 경우 다 제거를 한 다음에 고객님 모발이 또 밝아져서 톤 다운 염색을 한 다음에 이제 진행을 해드렸고요. 이번에도 또 이렇게 복구 매직을 하지 못했는데 다음에는 꼭 복구 다음에는 꼭 복구 매직을 해서 머릿결 좀 이렇게 자기 머리가 좀 튼튼했으면 좋겠습니다. 어쨌든간 지금 전체적으로 이렇게 조화가 잘 어울리도록 디자인이 되었고요. 워낙 숱이 많으셔가지고 풍성함은 진짜 최고인 것 같습니다. 오늘 붙임머리 하신 소감도 간단하게 말씀 좀 해주세요.
일단은 리터치를 받았잖아요. 리터치를 받는데 제가 지금 기존에 머리가 많이 상해 있는 상태라서, 그리고 탈색도 여러 번 했었어가지고 머리가 되게 많이 빠져 있었거든요, 색이. 근데 그거 다 떼고 나서 또 머리 염색 다시 해서 다시 붙여주신 게 일단 제일 만족스러웠고, 그리고 떼고 원래 대부분 그냥 붙임머리 한 상태로 염색을 하는데 다 떼고 나서 컬러 맞춰서 붙임머리 염색도 해주시니까 머리는 또 안 상하고 윗머리도 정돈돼서 좋았어요.
네, 어쨌든간 붙임머리 상태에서도 뿌리 염색이나 이런 건 붙임머리 한 상태에서도 뿌염하는 건 상관이 없으신데, 이렇게 전체 염색을 하는 경우에는 모두 제거를 했을 때 하시는 게 좋고요. 지금 이제 이렇게 색이 금방 빠지는 이유는 굉장히 밝게 한번 염색을 했다가 이제 그게 모발이 크게 상한 상태에서 안에 그 컬러를 잡아주는 그 단백질이 유실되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지금 같은 경우에는 꼭 복구 매직을 꼭 하신 다음에는 이제 리터치를 하는 게 제일 좋을 것 같고요. 3개월 후에 또 좋은 모습으로 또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붙임머리 리터치 후기를 시청해주셔서 너무나 감사합니다. 안녕.
I wish I knew the road to you. I don't care how far, I won't stop trying. I wanna be right where you are. I wanna be right where you are.